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누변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가 발견됐다는 소식 들으셨죠?
네, 에이즈 환자가 코로나19에 감염돼 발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죠. 이달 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처음 확인됐는데요. 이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이어 홍콩에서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홍콩 확진자는 남아공 현지에서 감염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강한 전파력을 지닌 델타 변이보다 더 강력할 거라고도 하는데 정말 코로나19 상황이 끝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나라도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연일 4,000명 안팎을 넘나들고 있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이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기본 방역수칙을 지켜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헬로티비 뉴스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전북 현대축구단 조언자로 합류한 한국 축구의 전설 박지성이 송하진 도지사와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지성은 전북을 세계에 알리는 데 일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정읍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정읍시의 부적정한 인사 운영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시의원들은 공무직 부정채용 의혹과 근무 성적 평정 논란에 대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6일 오전 기준으로 41명 늘었습니다. 김제의 한 농업회사에서 직원 5명이 추가 감염됐고 병원과 외국인 관련 확진이 이어졌습니다. 지난 25일 밤 9시 20분쯤 군산시 금란도 인근 바다에 정박한 어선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어선이 불에 탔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한국 축구의 전설 박지성이 송하진 전북도지사와 만나 우호관계와 상생협력을 논의했습니다. 지난 1월부터 전북현대축구단 조언자로 합류한 박지성은 프로축구를 통해 전북을 세계에 알리는 데 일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송 지사는 전북 축구 활성화와 내후년 열리는 전북 아태 마스터스 등 전북 알리기에 앞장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박지성은 현재 전북현대축구단에서 프로와 유소년 선수 선발과 육성, 스카우팅 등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정읍시의 채용 비리 의혹 등을 수사 중인 검찰이 최근 관련 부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앞서 전북도는 정읍시의 부적정한 인사 운영을 적발해 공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선 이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읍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정당이 기자회견에 나섰던 건 지난 5월.
담당자를 중징계하고 부정채용 지시자를 밝혀내어 처벌하라.
정읍시의 부정채용 책임자 처벌과 인사비리 근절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서류 점수 만점을 받은 이 응시자들은 면접 점수를 50점도 안 줬어요. 일부러 쬐끔 준 거예요.
이와 관련해 전북도는 공무직 근로자 9명에 대한 채용이 부적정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훼손했다며 정읍시에 기관 경고를 내리고 직원 7명을 훈계 조치했습니다. 최근 정읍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선 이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불공정한 인사로 인한 공무원들의 사기 저하는 결국 시민 피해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새 항간에 하도 말도 많은 공무직 채용 부적정 해가지고 감사에도 지적되고 했는데
예.
그 우리 일반 시민들께서도 이것을 방송을 보실 수도 있으니까 <laughs> 설명 한번 해봐요. 왜 그런 일이 생겨났나?
의원님, 그 부분은 지금 현재 수사 중이고 하니까 제가 그 자료로 제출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읍시청 직원들의 근무 성적 평정에 대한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3년 동안 음주운전 교통사고를 내고도 경징계를 받는 등 징계나 훈계, 경고 처분을 받은 감점 대상자는 157명. 그런데 감점 처리하지 않고 근무 성적을 평가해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한 사실이 전북도 감사 결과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라고 했을 때 그 조직의 어떤 그 능률성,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일 열심히 하면 뭐해? 승진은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또 보니까 2020년도 여기에 지금 자료 17페이지에도 나온 거 보면은 벌써 보니까 13명이에요. 해임부터 시작해서요. 정직, 감봉. 감봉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 3월 시민단체의 고발로 이른바 인사비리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은 최근 정읍시 관련 부서를 압수수색하기도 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규입니다.
전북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6일 오전 기준으로 41명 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13명, 완주 9명, 김제 6명, 정읍 6명 등입니다. 완주에서는 병원과 외국인 관련 확진이 이어졌고 김제 한 농업회사에서는 직원 5명이 추가 감염됐습니다. 한편 도내 백신 접종 완료율은 80.6%입니다.
지난 25일 밤 9시 20분쯤 군산시 금란도 북쪽 1km 바다에 정박한 어선에서 불이 나 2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어선이 불에 탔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해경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순창군이 민간 투자 유치를 통해 강천산 일대 호텔과 빌라 등 관광 인프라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민원이 많았던 강천산 주변 도로도 개선될 전망이어서 관광산업 활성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창 강천산 진입로엔 국가지방도로 55호선 인근에 위치한 팔덕저수지 일대입니다. 순창군은 민간 투자를 통해 팔덕저수지 인근 11만 1,500여 제곱미터 부지에 호텔과 풀빌라 단지 등 관광시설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또 온천수를 활용한 스파시설과 레저시설도 조성될 전망입니다.
팔덕지 수변 개발 사업으로 관광 호텔이 들어설 예정이고 펜션도 들어설 예정이고 또 군에서 직영할 예정인 강천 힐링 스파도 다음 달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 그런 시설들 인프라가 확충이 되면 저희 순창군의 목표인 관광객 500만 명 달성에도 많은 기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국지도 55호선의 경우 편도 1차선으로 그동안 가을이 되면 관광객이 몰려 교통체증이 심했습니다. 다행히 4차로 확장 사업안이 최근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민간 투자자들도 문화관광 시설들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국지도 55호선이 이번에 4차선 확포장 계획이 확정됨에 따라서 저희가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관광객 수요가 더 많이 증가할 것 같고 편안하게 강천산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즐기실 수 있도록 맛집이라든지 기존 이 놀이시설, 또 즐길거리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간 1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강천산 군립공원 일대. 순창군과 민간 투자자들의 관광 인프라 개발 확대에 지역경제 파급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가을철이면 강천산 방문객들로 교통체증이 심화되고 있는 국지도 55호선 일대입니다. 수확철 농민들의 최대 민원 발생지인 이곳이 확포장될 경우 교통체증 해소와 함께 관광객들의 접근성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제37회 요양보호사 국가자격증 시험에서 전북에서는 2,874명이 합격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치매와 중풍 등 노인성 질환으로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력입니다. 요양보호사는 이론과 실습 교육을 받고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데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온라인 교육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나이 제한 없이 취득할 수 있으며 고령인구 증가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연탄에 의지해 추운 겨울을 나는 이웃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탄값은 오르는 반면 후원과 봉사의 손길은 점점 줄어들어서 걱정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800원짜리 연탄 한 장의 가치는 어려운 이웃에겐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올겨울 이웃을 위한 작은 관심과 나눔의 손길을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 속에 연탄을 나르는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손에 손을 거친 연탄이 창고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런 날 비 오면 하나님이 없지.
지적장애 아들과 사는 기초생활수급자 최 씨는 연탄 한 장이 정말 아쉬운 처지입니다.
제가 이제 업지 사고 그러니까 주위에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 참 진짜 행복하고 좀 좋아요.
또 다른 동네에서도 자원봉사자들의 연탄 배달이 한창입니다. 한 장 한 장 정성을 전하는 동안 검은 가루가 붙기도 하고 힘도 듭니다. 하지만 어려운 이웃의 추위를 녹여줄 걸 생각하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소외되고 힘들고 이렇게 몸이 아프신 어르신들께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 이렇게 연탄 한 장이지만 이렇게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소아마비로 걷기조차 어려운 70대 홀몸 어르신은 연신 감사하다며 고개를 숙입니다.
이렇게 없는 사람들 이렇게 협조해 주시니까 너무나도 감사하죠. 말할 수가 없이 어떻게 기쁨을 말할 수 있어요.
지역 농협에서 마련한 연탄 12,000장은 저소득층 70여 가구에 전달됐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연탄을 선물한 지 벌써 16년째입니다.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의 이분들을 조금이라도 따뜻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자원봉사자들과 같이 봉사하는 날을 정했습니다.
아직도 연탄에 의지해 겨울을 나는 가구는 전국적으로 8만 가구가 넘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후원과 봉사의 발길도 줄어든 가운데 800원짜리 연탄 한 장은 어려운 이웃의 마음마저 달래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